쌤, 갑자기 왜 배 내리고 공무원 학원을 하게 되셨나요?
저는 원래 20살 때부터 꿈이 학원이었거든요. 그래서 원래 꿈은 이제 입시학원을 가는 거였는데, 고등학교 때 친구들하고 다니면서 과외도 해주고 했더니 애들이 성적이 막 오르는 거죠. 그래서 아, 나는 이쪽에 재능이 있구나 하고 학원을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사대 아니면 교대에 가려 했거든요. 근데 선생님이 야, 다 필요 없고 돈만 있으면 학원 할 수 있어 라고 하셔가지고 돈 많이 주는 학교 찾다가 해양대학교 찾은 거죠. 그래서 저는 사실 해양의 꿈이 있다기보다는 학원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사업 창업 비용을 모으기 위해 해양대를 진학을 했답니다. 배 탈 때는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군대 갈까 말까 엄청 고민 많이 했거든요. 그래도 그때 3년을 잘 버텨보자 해가지고 이제 승선 예비역이 끝나게 된 거고, 그 뒤에 입시학원을 하려고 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강남에 있는 원래 가고 싶었던 학원이 있었습니다. 거기에 이제 면접을 보러 갔는데 그때 제 나이가 28이었거든요. 아론쌤 같은 경우는 좀 더 사회에서 이 경력을 쌓고 공부하고 나이 더 먹어서 들어와도 늦지 않다 라고 하셔가지고 8년 동안 꿈꿨던 이 입시학원 쪽을 접었습니다. 그 대학교 다닐 때에도, 학교 다닐 때는 열심히 놀고 방학 때는 열심히 과외하고 600, 700씩 벌어가지고 용돈 쓰고 이랬거든요. 그래서 저는 배 나가기 3일 전까지도 이게 과외하다가 갈 정도로 입시학원을 좋아했었는데, 그게 끝나고 나니까 그럼 뭐 해야 될까 라고 고민하고 있다가 아버지가 아론아, 너 왜 공무원 한번 해봐라 하셔가지고 공무원 쪽은 전혀 생각도 없었는데 아버지가 강력하게 권유를 하셔가지고 3개월 딱 하고 나서 합격한 다음에 2주만 다니고 그만두고 나왔죠. 제가 나와서 보니까 호남 쪽에 해양 쪽에 관련한 공무원 학원이 없던 거예요. 저는 해양대도 나왔고 배도 탔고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도 준비해봤으니까 차라리 이런 공무원 학원 쪽을 차리는 게 나을 수 있겠다. 그리고 가르치는 거는 좋아하니까. 사실은 창업 준비 기간이 꽤 길었습니다. 2016년부터 해가지고 17년 사이 동안 뭐 해강운수에서 안전관리 팀장도 하면서 계속 과외 준비도 하고 또 그만두고 또 과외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공무원 과외를 시작으로 해서 18년도에 이제 나가모 선생님을 만나게 되면서 정식적으로 창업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올해는 이제 8년 차가 됐습니다. 현재 이제 나가모 쌤하고 저랑은 완전히 이제 성격이 극과 극이다 보니까 보는 관점도 다르고 생각도 좀 달라요. 하지만 이제 공통적으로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합을 맞춰서 이제 학원을 운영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이제 여타 다른 학원들보다는 훨씬 더 탄탄하고 밀도 있는 서비스, 그리고 다양한 생각들을 좀 니즈를 채워줄 수 있는 학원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뭐 다른 분들, 꿈을 갖고 계시는 10대, 20대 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, 지금 힘들다고 포기하거나 잠깐 하고 다른 일 하거나 이런 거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. 무슨 일 하더라도 최소한 몇 년 해보고 그 다음에 거기서 또 얻어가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. 또 하나의 꿈을 찾아갈 수 있는 과정이 있고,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반드시 그 사람은 성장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. 뭐 지금 저도 뭐 성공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앞으로 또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우리 같은 동시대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같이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내면서 각자의 꿈을 위해서 또 열심히 살아내 보도록 합시다. 우리 공무원학원 론박스터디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화이팅입니다.